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소나타 차량인데 LF 소나타 차량이에요. 2.0 스타일 차량이고요. 16년 10월 등록된 2017년식 주행거리 33,791km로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네요. 사고 이력은 없지만 용도 변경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이력은 없는데 프론트 휀더 교정 정도 된 차량이에요. 가격은 1,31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외관 쭉 둘러보고 가실게요. 네, 외관 보시면은 상태 진짜 깨끗하죠? 네, 2017년식이면 한 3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상태가 되게 깨끗하고요. 중간중간 약간 짜잘짜잘한 기스 같은 것들이 눈에 보이기는 하는데 막 크게 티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검정색 차량들은 확실히 약간 세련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검정색 약간 광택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타이어 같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보시면 16인치 휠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많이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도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남아있고요. 휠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편이에요. 네, 이제 한번 차량 같이 탑승해서 안쪽까지 보실까요? 한번 타볼게요. 이거 이 차량 auto door lock이고요. 네, 시동은 미리 걸어놨어요. 네, 여기 보시면 핸들에 이렇게 전화 기능, 이렇게 컨트롤 기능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옆쪽에 auto light, auto 와이퍼 있고요. 앞쪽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행거리 33,795km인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제 나머지 어떤 기능들이 있나는 같이 한번 탑승해서 더 보실까요? 옆쪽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뒤쪽에 여기 블랙박스 달려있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터치 가능한 내비 옵션으로 있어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있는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있고, 네, 전동 시트는 아니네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위쪽에 선글라스, 여기 살짝 얼룩이 있다. 네, 여기 살짝 얼룩 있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있는 차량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리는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트 상태 양호하네요. 이제 뒤쪽까지 한번 탑승해서 보실까요? 뒤쪽까지 같이 한번 탑승해 보실게요. 이 차량 가죽 시트인데 약간 광택이 돌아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깨끗해 보이는? 네. 이렇게 아래쪽 보시면 카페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주름져도 잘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름 모양으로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네, 공간도 앞쪽으로 네, 이렇게 넉넉한 편입니다. 쭉 위쪽으로 네, 편하게 탑승 가능하실 것 같아요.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 오픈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소나타 안쪽까지 여유 있게 공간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수납 충분히 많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봤고요. 소나타는 참 기본적이면서도 무난무난하게 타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현대 LF 소나타 2.0 스타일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실게요. 안녕!